일로 와봐.
뚱뚱 사람 좋아해요.
뚱뚱 사람 좋아해야? 어? 눈을 못 마주치네. 어? 봐봐, 자, 봐봐. 자, 얼굴 봐봐. <laughs> 니온 오빠 보고 있잖아.
สี่ห้าบอล
응?
โอลิโอน오빠 여기 오토바이 타요.
<laughs> 아, 여기 니온 오빠 여기 놔둬 가?
나 여기 두고 간다고?
그래. 니온 오빠 여기 놔둬 가자. 어.
안돼, 안돼, 안돼.
여기 놀고 계십시오.
아유.
네, เสียใจให้
남풍아, 괜찮아?
코 간.
코칸이라고?
음.
시골 가야지. 시골 안 갈 거야?
머리 너무 아파요.
머리가 너무 아파?
음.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시골 오늘 못 갈 것 같아? 응? 시골은 가고 싶고 머리는 안 아프고 몸은 안 좋고 지금 그러는 거야? 지금 감기 계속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음. 음.
열은 없는데?
에어컨 먹어지.
그럼 오늘 가지 말고 일단 이따, 이따 봐서 내일 가든가 하자. 알았어? 그게 나을 것 같다.
네. 네.
아픈 상태로 너무 주행을 많이, 너무 멀리 가야 되니까.
해가지고요.
응? 아니, 안 일어나서 시골 가자고. <laughs> 일단 더 자, 남풍 알았어.
예? 아유, 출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뭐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
예.
남풍이 아파가지고 못 갈 것 같은데.
아, 예.
내일이나 일단 상황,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어, 몸이 많이 안 좋으세요?
아니, 머리가 좀 아프대요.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러시면 안 되죠.
너 짐을 다 쌌어요, 지금?
예. 아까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다 싸놓고 씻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다시 풀어.
<laughs> 그래야죠.
어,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난 몸이 안 좋다 하니까
아유, 그럼요. 건, 그, 안 돼, 안 돼.
상태를 좀 봅시다.
네네. 알겠습니다.
어때요? 있을만 합니까? 도마뱀은 안 나와요?
아니, 한번 친구 삼아서 괜찮습니다.
친구 삼아서 괜찮아요?
<laughs> 뭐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
<laughs>
<laughs> 여기야 뭐 자주 쓰던 방이라 뭐 어색하는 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laughs> 저 때문에 불편하실까 봐 그게 더 걱정이지.
아이, 코를 좀 골긴 한데 괜찮아.
막, 막 심하게 들리십니까?
<laughs> 응?
<laughs> 어, 에, 에, 그러면 그 정도면 다행입니다.
아, 코 고는구나. 들려요. 아니, 이거 낮에는 이거 커튼을 해놔요.
아유, 솔직히 조금 앞집에서 이렇게 좀 보지 않을까 싶어서.
응. 아, 볼 게 뭐 있다고.
<laughs> 아유, 제가 방에 있을 때는 그래도 팬티 바람을 있는, 있는 경우가 좀 많아서.
아니, 낮에는 안 보여.
목숨이 하루 더 연장됐네요.
목숨이 하루 연장돼요. <laughs> 어? 아, 죽지 않아.
네.
이제 남풍이 살아나가지고 어? 여행자 거리에 잠깐 나왔습니다. 니온님은 짐 쌌다가
안녕하십니까, 리온입니다.
니온님은 짐 쌌다가 다시 풀었죠.
네. <laughs> 황급하게 다시 풀었습니다.
<laughs> 아침에 제가 아침에 나 요즘에 날씨가 흐린데 에어컨을 틀어놓고 자가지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와, 바로 옆이 됐어. 얼마 하늘이.
예, 순식간이에요.
응. 어, 이거 상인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나 천막 친다고, 비 온다고.
<laughs> 우리도 빨리 가야 돼요. 어디로?
예.
빨리 따라가요, 빨리.
예, 예, 알겠습니다.
남풍 빨리 따라가요.
오.
이리 가, 남풍아.
어? 어디?
식당, 식당 가, 식당이라도 가게, 카페라도 가든지. 비 온다.
어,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지금. 오! 어, 떨어진다.
아니, 금방, 금방 멈출 수도 있어요. 운 없으면 계속 오고.
예. 와, 확실히 동남아는 동남아고 우기는 우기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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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바람, 바람 부는 게 다르잖아.
예. 비가 꽤 굵은 게 떨어지는데요?
응. 잘못하면 비 홀딱 맞는다. <laughs> 고고고고 고고. 여기 어슬렁어슬렁 다니다가 비 홀딱 맞아요. 남풍아, 어디까지 가? 어?
아니요.
어디, 어디 식당 갈라고?
어,
누구랑 통화해?
마마. 어, 말해. 어디 가요?
어디 식당 가고 싶은데? 식당 가고 싶은데 가.
여기.
여기 밥 먹어요?
아파.
없어? 이 그러면 왜 가자 그랬어?
아, 나 생각 오빠.
아까 거기 카페에 그냥 있었.
마사지 가요.
아니, 무슨 마사지를 가.
오빠 마사지 사장님 있어요?
아, 사장.
있어.
<laughs> 아니, 직원 가게를 물어봤지. 어?
와, 장난 아닌데, 갑자기.
아니, 아니 이제 어떻게 해? 어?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이.
안 돼요. 그날 여기 식당.
어? 왜 이제 어떻게 해, 남풍아. 이제 어디 못 간다, 이거. 아이.
여기 식당.
나
여기 식당 이제, 이제 비 많이 와서 어디 못 가지. 아이, 젠장. 내 아저씨 보고 있잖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여기 은행이야.
여기 은행. 현지인은 엄청 태연합니다. 미호님하고 저는 조마조마하죠. 집에 못 갈까봐.
예. 저도 걱정이 이게 내일까지 이렇게 내려버릴까봐 걱정입니다.
아, 그러지는 않아요. 봤죠? 하늘 하얘는데 구름이 여기서, 여기서 생겨버린 거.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거 가늠을 못 한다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뭐 저도 사실 뭐 베트남이라는 데서 많이 겪어본 거지만 진짜 갑자기 이러는 거는 오랜만에 또 겪네요. 어이구야. 천둥 치고 난리 났습니다. 번개 치고.
여기, 여기 식당 가자고 그냥? 그냥 가갖고 저거 먹자고 볶음밥 같은 거? 그래, 가자. 그럼 가. 가, 빠이에. 응. 오, 야, 여기 식당 좋다.
그러게요. 널찍하고 좋네요.
야, 게스트하우스하고 같이 하네.
어.
태국 태국 음식.
아, 여기 태국 음식이야?
베트남.
베트남?
좀 몽족 베트남.
왜?
무슨 라오스 거 말아요. 나 좀 조금 알아요 말로.
아, 라오스 말을 몰라? 라오스 사람인데?
그냥 에이 이렇게.
<laughs> 어디 몽족, 몽족 사람 아니야?
몰라요. 베트남?
이따 오면 물어봐. 너 어디 사람이냐고.
네. จะเป็นคนลาวอ่ะ บ้ามาจากทอด
โดยแม่นแม่
여, 라오스 사람 맞잖아.
อ่า
콘나오라 하잖아.
สบาย ดี
진짜. 거의 콘나오. <laughs>
เอาว่าผมยักก้นมาเต้นหน่อย
ว่า
เอ็มใกล้หอสั้น
เออเป็นคนแข่งใดอ่ะ
เป็นคนขมวน
เออขมวนคือกันเหรอ
가무안?
เลยยึดแข่งไหนเลย
가무안 나 뭐요?
โอ้
고향 사람인데 왜? <laughs>
고향 사람도 못 알아본 남풍님.
어?
어
아니 제가 제가 말을 웅얼웅얼해요.
아, 좀 약간, 예.
예.
아, 이러, 이렇게 조금 작아요.
아, 자, 제가 자,
혀가 좀 작아요.
많아요, 조금.
말을 웅얼웅얼하니까 남풍 남풍 또 팁 줘야겠네.
<laughs> 강원 사람.
<laughs>
고향 사람 만났습니다.
아, 자.
เลยขอบใจเด้อ
똠양꿍이다.
나 생각 커요.
커요.
<laughs>
가격 가격이 비쌌거든요.
응.
예. 뭔데?
봐봐, 새우 몇 개 있나 봐봐, 나풍아. 오빠 세, 오빠 생각에 새우 세 개 들어있다.
오, 많이 들어있는데?
어, 한, 한 다섯 개 들어있겠네.
예. 버섯 튼실하고.
먹어봐, 맛있나? 맛있어? 별로야? 별론가 본데? <laughs> 아니, 배가 고프면은,
부끄럽게 먹는 걸 찍으십니까?
배가 고프면 말씀을 하셔야지.
<laughs> 아니,
그래, 쌀국수라도 한 그릇 먹고 가지.
그게 아니라 남편님이 사주셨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모르게 흡입하고 있습니다. 어, 저, 저 이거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 남풍아?
네. 베트남, 베트남.
응.
오빠 먹어요. 십삼
많이 먹어. 알았어.
응, 응.
또 택배 찾을 게 있어가지고 여기 먼저 들렸습니다.
นี่ได้ของ
봐봐, 택배 뭐 왔어, 우리 거 택배.
พี่อยากไปน้ำมูกจับกันเยอะ
그래, 그렇게 오빠가 쌈 시키라 했잖아. 그래서 쌈 시키라 한 거야.
คิดว่าง่าย ใช่ไหมฮะ ทางสีนะ เออเครื่อง
작은 거여서. 어. 저기 방수 페인트 같은 걸 시켰거든요.
สีบอลมันจะเป็นสีนี่สวยนะ
ตัวนี้ตัวนี้นะตัวนี้ ฮะ
그거 찾아, 아니, 남풍아, 작으니까 가져가자.
เอาบินก็ได้เสร็จแล้วมาเอาก็ได้แต่ว่า
อันนี้จ่ายไปทางเนาะ
เออ
무거워? 안 무, 아, 무겁지도 않구나. 엄청 작구나.
มีซองป้า แพงแค่มือ
송? 송이야? 이거 송이야? 아니야?
เนาะ นี่ขนาดนี้
는? 이거 남풍, 남풍 또 뭐 시켰어? 이, 딱 긁혔네.
옷인데요, 딱 봐도? 어, 옷인데? <laughs>
이,
มีแต่อันนี้แปดแสนห้าห้าสิบบวกสิบหกเป็นแปดแสน อ่า
응?
หก สิบห้า
다, 다, 다.
โอน เลยโอนจ่าย
이거 봐봐, 콩가올리.
เอา มา
어? 잘생겼어? 아니, 잘생겼, 잘생겼어요.
รอ ปะ
못 알아듣지?
ค่อย ค่อยค่อยมาคนอ้วน อ้วน
어? 일로 와봐.
뚱뚱 사람 좋아해요.
뚱뚱 사람 좋아해야? 어? 눈을 못 마주치네. 어? 봐봐, 자, 봐봐. 제 얼굴 봐봐.
아이고, 장난 듣지 마셔.
야,
<laughs> 눈, 눈을 못 마주쳐.
ไม่อยากโอปะ
미양 오빠. <laughs> 어?
어, 빨리 아, 드드 보고 싶어요. 아.สี่ห้าบอล
미혼 오빠 보고 있잖아. 응?
올리 오빠 여기 오토바이 타요.
<laughs> 아, 여기 니온 오빠 여기 놔둬 가?
나, 나 여기 두고 간다고?
그래. 니온 오빠 여기 놔둬 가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놀고 계십시오.
아유.
네, เสียใจให้ยังยัง
아우, 힘들어. <clears throat> 도망, 도망가 버렸어? 뭐다 이놈들.
เดี๋ยวให้มาเดี๋ยวให้มาเดี๋ยวให้มาเดี๋ยว
느린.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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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음, 뭐다가.
영영영영영영영. 우와. 영영 커요,
왜 이렇게 많이 컸어? 붕!
ສະບາຍດີ.
사바이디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ໄດ້ດຽວວ່າ
แม่ห้อง
오빠의 매형이네.
แม่พูดไหวเหรอแม่ ไม่มันโตเด้
เออ
이거 왜 야이야, 강아지?
แม่แม่บริคอย
이게 엄청 빨리, 아빠 엄청 큰 거 아니야?
เดี๋ยวไผ่เดี๋ยวไผ่เดี๋ยวไผ่มา เดี๋ยวไผ่ มา ว่ามูดักมูดัก
อ่า มาให้ ว่าได้กับเพื่อนเลยแบบนั้น
어우, 제 강아지 봐, 애기.
아이고.
어휴, 이제 꾸물꾸물 이제 기어 다니는구나, 이놈들.
야.
มูดักใช่ไหม
얘 일곱 마리예요.
일곱 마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마리. 남풍아, 능 없다?
하나 어디 갔니?
능 따위 했어?
네.
아, 능 따위 했어?
음, 아이고.
여섯 마리 있네.
ຜົມດື້ແຮະ
하이. 퐁 어디 갔어?
แม่ ในเฮือน อะไรแม่หันเถอะ
야, 지금 이거 오토바이 올리려고 이거 해놓은 거냐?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두 개 폼이야.
ສະບາຍດີ.
이
ໂອ້ກ້ອງທຳໄມແກ ອໍ 카메라 셀러.
เออ
카메라 새로.
ยัง ยังยังยัง แม่เปิดเปิด เปิด
봐봐, 문, 문 열어봐봐. 창고 한번 봐보게. 창고 다 정리했어? 뭐 정리도 안 했네? 불도 안 달쳐. 창문 열어봐봐. 갖고 열어봐봐. 이야, 남풍 오토바이 그냥.
오, 나
이야,
와.
창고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야 지금? <laughs>
ອີຕື່ໂຈ້ນະເພິ່ນໃຫ້ກຸ້ມລົດອີໂຈ້ນະ
아, 또 좀
이야, 남풍 오토바이 크다 생각보다.
아, 조금 더러워요.
조금은 괜찮아. 아유, 먼지. 이거 좀 닦고 굴지. 이게, 이게 뭐냐 이게. 어, 세차를 해야지. 갖고 오기면 땡이야.
샤워 아직. 생고기야, 그래서.
야, 차 오토바이 크다. 오토바이 빼봐봐.
네.
폼 오토바이 빠이 해봐봐.
ເຮີ້ຍກະເຈ້ໃສ່ກະເປົາລົດໃສ່ກະເປົາເລີຍ
어, 생각보다 크네.
รู้สองคนเที่ยว
어, 어, 다쳐.
รู้รู้คอย อยู่ ไม่อยากรู้
어, 문이랑 창문이랑 다 이게 전등을 달아야겠네. 전등을 하나 달아야겠다.
รถแบะซะ
야,
ດ້ານເປີດ
내기, 내기 부족하다.
เจาะโรคอะไรนี่แล้ว
ອັນທີ່
내기를, 내기를 더 큰 걸로,
โลกใหญ่คุยขี้บ่เพิ่ง
더 큰 걸로 사야겠다.
เสียโลกขี้บ่
เอาลงมาเลยลง โนนโนนอันละใน ตัวหนู
ຈ້າ ຈ້າ
เท้า เพิ่งจะไปไอ้จับรถ เท้าพูดมาเลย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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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ເອີເລິກຕີແລ້ວຄັກ
Lớp ngoài coi tỏ lên
ดื้อเหรอ
니오, 니온 오빠.
Đi như này.
<laughs> 니온 오빠 봐봐, 표정 봐봐.
เอ๊ะลงมาไอ้ตายแล้ว
네.
เนี่ยนะโดนรถกันนะจะเบิร์ จอดอ่ะ
이거 좀, 이걸 좀 긴 거를,
거기서 젖 먹고 있어.
อ้าว
긴 거를 해야지.
어어어어.
긴 거를 해야지.
ได้แล้วปะย่อไปเซิร์ฟลูกตีค่ะ เซิร์ฟละมีจอนะ
Mẹ nhé.
음.
나쁘게 빠져.
음, 좀 긴 거를 해야 되는데.
Rất ít lo vớt.
이걸 좀 만들어야 돼, 이거를, 턱을.
경사로를 만들어야겠네 이거.
예.
อู้ถามคืน
Cái chè.
Qua chi
มาด้วยเอาเลยเอาเลยเพื่อได้ขี่ไปมานี่ขี่ไปมั้งเอาพวกไปแบกเบรกเลย
잘 나가네. 어, 근데 오토바이 생각보다 크다. 많이 크네.
엔진 소리, 엔진 소리는 나쁘지 않아.
ไปกันเด้อไปกันเด้อ
야, 남풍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그냥 저한테 돈을 얼마 더 줄 거냐고 몇 번을 물어봤어요.
<laughs> 결국 태우고 가네.
เดี๋ยวจี้สิกิโล
예, 느르 저기, 저거, 느르 저거 태우려고 이걸 산 거예요.
전용석으로?
예. 저거 태워가지고 저기 다닌다고 저걸 산, 저거 이걸로 산 거야.
아이고.
웨이브 안 사고.
ก็จ้ามี
아유. 왜? 저 백이십오 씨씨 아니야?
네, 백이십오 씨씨죠, 저거.
리온 리온님 오랜만에 잘 지냈지요?
어휴, 그걸 많이 늘었는데.
<laughs> 오랜만에. 니온, 니온님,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폼도 잘 지냈어요?
네.
어, 니온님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에요. 그래야지.
오랜만이에요.
좋아, 남풍아?
네.
어? 남풍아, 좋아?
네, 거울 있어요. 너무 좋아요.
어, 거울이 없다.
ใจมาส ลังเลย
거울, 거울 여기다 다는 거 아니야, 여기?
네.
오케이, 그거.
일로 아마 아마 빤.
음, 나쁜 얘기 아, 안
음, 사이즈, 사이드미러 자리.
그, 남풍아, 이 폼 오토바이 거울 빼갖고 한번 달아게, 달아보라 해봐. 맞나 안 맞나 보게.
품 오토바이 지금 왔어요.
폼 오토바이 지금 있어. 딱, 딱 오면은 해봐, 한번.
네.
이게 아마, 오빠 생각에는 이거 야마하의 오토바이가 없을걸?
네, tôi lắc này.
부품이.
Đấy, tôi này này.
여기 다 혼다만 타고 다녀가지고.
음, chỗ chỗ có bữa nữa. À mà chỗ có sẽ lăng rồi mình mình.
연식이 느껴진다. 그죠?
응.
연식이 느껴지네. 저 괜찮네.
거울 없어요.
응.
뭐 그냥 คุณใครอะ
그 나쁘지 않은데?
거울 하나는 달아야 돼, 그래도.
เต็ม มัน มันลง
Mình đó.
여기 근처만 타고 다녀도.
Start lên bừng lại này.
그래?
스타트 내ปืนปัดปืน
왜 불이 안 들어와? 깜빡이 들어오는데?
때 상생.
라이트 안, 이, 이거 불 안 들어오는데?
스타트. 스타트.
아, 스타트하면 자동 들어오는 거구나.
ลงดื้อลง
왜 가빠이 또. 어?
ที่มันทางแซง เออคิลืมนอยโยโยกิได้
오빠는 몰라. 관심 없어, 오빠는.
อือ
응?
อือ
주유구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มันใหญ่เหรอ
그래, 이게 야이야. 이거 사면 원래 여기가 야이야.
저거 나 빠져.
음. 원래 이런 게. 그래서 이걸 타고 다니는 거야.
เอาไปเบอร์เลยตะโกน
응.
불도 들어오잖아, 이게.
เออมีมัดอันนี้ ลายปืนบ่อ่ะเพื่อ
응?
หลุด หลุดเปื้อนเหรอ
ขึ้นไหน เออขับจี้จูเนาะ
야, 안함 좀, 좀 해놓지. 왜 안함 안, 안함을 안 해놨어?
กันเยอะ แต่ไหนนะ
엔진오일, 엔진오일을 언제 갈았어?
แล้วจูดรถนี้
ปุ๊บปุ๊บ
폼 가져와가지고 엔진오일 바, 바꿨어?
เออฮะ
นี่
바꿨어?
ตั้นไปไหน
아, 이거 엔진오일 바꾼 거야?
เปลี่ยนน้ำมันเครื่องไง
쌈센, 어이구.
เปลี่ยนน้ำมัน เครื่องกับกัน
엔진오일이랑 뭐 바꾼 거야? 뭐, 뭐, 뭐 한 거야?
แม่ ดูเลย
ขว จ้า ขวจ้า
어? 과자, 아, 과자 산 거라고? <laughs> 과자, 과자 사 먹은 것까지 다 거기에 써져 있어?
우야, 맞아.
เปลี่ยนนะ
응.
เปลี่ยนเปลี่ยนเปลี่ยนในอันสร้างกันแก้กันจอ
아, 내,
여기는, 여기는 소 두 마리가 전부 다 자기들이 강아지인 줄 알아. <laughs>
응, 저기 강아지인 줄 알아요.
เฮ้ย
빠이. <laughs> 너무, 넘어지는 거 아니야? 저기 봐봐요. 옆집 아줌마 웃어. <laughs>